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입니다. 오늘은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의 현재 진행 상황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의 조감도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송악 IC 그리고 평택당진항 38번 국도변에 접한 바로 이곳입니다. 위치는 당진시 송악읍 복원 일원이고요. 사업 면적은 약 21만 평이고 물류창고 착공 시기는 2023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펜스를 치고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부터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 인근의 주변 모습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보겠는데요. 서해안고속도로죠. 서해안고속도로 송악톨게이트이고 송악 IC입니다. 송악 IC를 나오면 이제 38번 국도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38번 국도변에 이렇게 접하게 설계가 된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이 그 펜스를 치고 토목공사를 하고 있죠. 맞은편에 이제 평택 당진항이 되겠고요. 앞쪽으로는 음섬포구인데 약 12만 평 규모로 친수시설을 조성하고 바로 이 정도쯤으로 평택 당진항으로 진입하는 신평내항 연륙교를 설치하는 곳입니다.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의 조감도인데요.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미지 컷은 모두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 홈페이지에서 참고 인용한 자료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송악 IC를 나오면 38번 국도가 이렇게 쭉 펼쳐지는데 38번 국도변에 잘 접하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가게 되면 이제 삽교천이라든가 그 다음에 평택당진항 진입도로를 접하게 되죠. 지금 이제 계획하고 있는 신평내항 연륙교가 이제 평택당진항 진입로로 이렇게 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 국가산업단지, 부곡지구, 고대지구, 송산산업단지, 그리고 석문국가산업단지까지 쭉 연결됩니다. 앞쪽은 평택당진항인데 평택당진항에 대해서는 제4차 전국 항만기본계획에 모두 잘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음섬포구입니다. 약 12만 평 규모로 친수시설을 조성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바로 아산국가산업단지 부곡지구 앞쪽으로도 항만시설을 조성하게끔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런 입지에 위치한 송악물류단지입니다. 네, 송악물류단지의 주 출입로는 38번 국도변에 두고 부출입로는 이렇게 후면 쪽으로 두게 되는데요. 바로 앞쪽은 친수 지역이 되겠는데 음섬포구 일원입니다. 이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계획을 하겠다는 거고요. 조성하겠다는 거죠. 해양공원, 해양레저, 해양문화교육, 인공시설 등 약 12만 평 규모로 이렇게 조성을 합니다.
다음으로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겠습니다. 대부분 물류시설인데요. 물류시설, 공동주택시설, 그 다음에 단독주택, 상업지역, 상류시설이 있는데요. 물류시설만 현재 분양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순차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을 보겠습니다. 물류시설은 건폐율 70%, 용적률 250%이고요. 상류시설은 건폐율 60%, 용적률 400%입니다. 그리고 상업시설은요, 건폐율 70%, 용적률 300%이고요. 6층 이하로 건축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의 입지를 지도를 통해서 간략히 보겠습니다. 이곳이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 위치입니다. 바로 이곳이죠. 주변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송악 IC 바로 옆에 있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송악 IC 바로 나오게 되면 38번 국도변에 이렇게 길게 접하게 설계가 되어 있죠. 바로 맞은편으로는 평택 당진항이 있는데 평택 당진항에 대한 기본계획은 제4차 전국항만 기본계획, 평택 당진항 기본계획에 잘 수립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송악물류단지 바로 앞쪽에 있는 음섬포구는요, 약 12만 평 규모로 해양관광 레저 친수시설을 조성할 계획이 있고요. 좀 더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곳이 이제 평택 당진항 내항 서부도인데요. 지금 공사 중에 있고 이곳에 다리를 하나 설치하는데 이것이 신평내항 연육교입니다. 이 연육교를 통해서 평택 당진항으로 진입이 아주 수월하게 되겠죠. 그리고 남쪽으로 좀 더 내려오게 되면 삽교 관광단지가 있고 34번 국도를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요. 이 34번 국도와 38번 국도와 만나는 바로 이 지점에 고속도로 IC가 하나 생깁니다. 현재는 서해안고속도로, 이렇게 송악 IC 접근성이 아주 좋죠. 서해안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서해안고속도로와 이 경부고속도로를 잇는 이 고속도로가 당진천안 고속도로인데 현재는 염치까지 이렇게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염치에서 이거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제 인주를 통해서 인주에서 이게 신평을 통해서 서해안고속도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이곳에 당진천안 고속도로 신평 IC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향후에는 경부고속도로 접근성도 아주 좋아집니다. 그리고 38번 국도를 통해서 북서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국가산업단지들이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부곡지구가 있고 부곡지구 앞쪽으로도 이렇게 항만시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지구, 송산산업단지 현대제철, 그리고 석문국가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산업단지를 연결하는 석문산단 인입철도가 서해선 복선전철 합덕역, 바로 이곳이죠. 이곳에서부터 신평과 송산을 지나 석문산단까지, 장기적으로는 대산항까지 연결하는 석문산단 인입철도가 지금 계획 중에 있고 기본 설계를 하고 있는 단계이죠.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는요, 입지가 아주 최적이라고 보여집니다. 현재는 물류시설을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주 진입도로를 이게 38번 국도 이쪽에 두기 때문에 여기 이런 농림지역은 크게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진출입로를 잘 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부진출입로가 바로 이렇게 나게 되기 때문에 이 주변의 계획관리 땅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평택당진항 송악물류단지 현재 진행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